자, 이번엔 바탕 쪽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쪽 테두리 배경에 대해서 알아봤죠. 어, 쪽 테두리 배경과 바탕 쪽은 어, 다릅니다. 어, 어떤 분들은 이걸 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다릅니다. 쪽 테두리 배경. 어, 쪽 테두리 배경은 어, 문서 전체나 또 특정 쪽에 대해서 문체, 문서 전체 또는 어, 특정 쪽에 적용되는 테두리, 그림, 배경 그림 등을 지정하는 거고요. 어, 배경 쪽이라는 거는 이 다양한 어떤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배경 쪽을 통해서 어떤 글자를 입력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표도 만들 수 있고, 만들기, 그 다음에 그림도 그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릿말이나 꼬릿말, 머릿말이나 꼬릿말 이런 것들도 어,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실은 머릿말, 꼬릿말은 좀 다른 개념인데, 아무튼 어, 배경 쪽이라는 걸 기능을 통해서 아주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쪽 테두리 배경보다는 더 어, 진보된 그런 기능이죠. 자, 바탕 쪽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양쪽, 홀수 쪽, 짝수 쪽이 있습니다. 양쪽은 어, 양쪽에 적용되는 바탕 쪽을 만드는 거고요. 그러니까 양쪽이라는 거는 홀수 쪽과 짝수 쪽 모두 적용한다는 얘기고, 홀수 쪽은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홀수에만 적용되는 거고요. 짝수 쪽은 이, 사, 육, 팔, 십 이런 식으로 페이지 번호가 어, 짝수로 되는 부분에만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현재 구역의 마지막 쪽이라는 부분은 어, 커서가 위치하고 있는, 만약에 커서가 여기 위치하고 있죠. 커서가 위치하고 있는 어, 제일 마지막 쪽에 바탕 쪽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구역 안에 임의 쪽이라는 거는 사용자가 어, 바탕 쪽을 적용할 어떤 쪽수를, 어, 페이지 번호죠. 페이지 번호를 지정하는 겁니다. 자, 어, 현재 구역 안에 임의 쪽을 체크하게 되면은 아래쪽에 기존 바탕 쪽과 겹치게 하기라는 게 활성화됩니다. 이거는 기존에 적용되어 있는 바탕, 바탕 쪽과 겹쳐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인쇄할 때 바탕 쪽 맨 위로 보내기라는 거는 글자 위로 어떤 이미지가 덮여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글자 이미지가 너무 진할 경우에는 글자가 제대로 인쇄가 안, 표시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양쪽으로 하겠습니다. 만들기. 자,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바탕 쪽이라는 제 구역 일의 바탕 쪽 양쪽에서 바탕 쪽이라는 화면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우측에 작업창에 보면은 바탕 쪽 보기라고 어, 뜨죠. 자, 이, 이 상태에서요. 어, 자, 보면은 음, 자, 그림을 한번 넣어 볼까요? 그림을 넣어서 좀 더 예쁘게 꾸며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클릭하시고요. 어, tooltip을 집어넣도록 하죠. 자, 어, tooltip이 이렇게 그림이 삽입이 되었으면은 더블 클릭하셔서 어, 그림을 편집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본문과 배치 부분에서 종이로 지정해 주십시오. 종이로 지정하시고요. 왜냐하면 바탕 쪽이라는 그 자체가 아무래도 이 종이 전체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종이로 바꿔주시고요. 자, 설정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자, 보기 메뉴에 가셔가지고요. 어, 음, 이게 어디가, 아, 여백보기 여기 있네요. 이걸 한참 찾았습니다. 자, 여백보기 클릭하시, 클릭을 하십시오. 여백보기 클릭하셔서 이 종이의 여백 상태를 미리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전체 크기대로 이렇게 키워 주십시오. 자, 요 정도로 키워주는 게 좋고요. 또는 이 부분이 머리말과 꼬리말이 들어간 부분인데 머리말과 꼬리말이 들어간 부분까지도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또는 종이 전체로 이렇게 지정하셔도 됩니다. 자, 종이 전체로, 자, 크기를 종이 전체로 해보죠. 종이 전체로 이렇게 어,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의 어떤 진하게 너무 진하기 때문에 밝기 값을 좀 낮추겠습니다. 이렇게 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낮추고요. 자, 어, 대비 부분에도 역시 어, 약간 한 이십 퍼센트 낮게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한 상태에서 닫기 누르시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배경에다가 이렇게 전체 배경이 이렇게 삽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어떤 문서가 그냥 텍스트로만 되는 문서보다는 아무래도 이 이미지와 어떤 그림들이 같이 결합이 되는 형태에서는 상당히 보기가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어, 예쁜 문서를 만들 수 있는 하나의 또 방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머릿말과 꼬리말 같은 것도 상당히 이, 많이 넣을 수 있고요. 다음에 다시 바탕 쪽 다시 갈까요? 자, 바탕 쪽에 들어오셔 가지고 여기다가 타이틀 좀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어, 자, 도형에서요. 자, 직사각형 해볼까요? 자, 여백보기 클릭하셔서 여백보기 상태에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상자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글상자 그리시고요. 자, 텍스트를 집어넣어 보죠.
자, Geometry 유클리드 기하학. 자, 이렇게 하고요. 글꼴이랑 이런 것들을 좀 바꾸겠습니다. 윤채. 자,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색상도 좀 적용해 두는 게 좋겠죠. 이렇게 적용하고요. 자, 바, 바탕 쪽에서 닫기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음, 다시 바탕 쪽에서 이 바탕 쪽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쪽보기 상태여야 됩니다. 자, 보기 메뉴에서 쪽보기 상, 쪽 윤곽 상태, 이 상태에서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머리말과 꼬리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머리말과 꼬리말은 말 그대로 문서의 쪽의 위쪽이나 아래쪽 부분에 어떤 특정 내용을 입력할 때 쓰는 게 머리말, 꼬리말입니다. 자, 머리말을 클릭해 볼까요? 위쪽, 왼쪽, 오른쪽, 머리말, 꼬리말 종류가 있는데, 지금 대화상자를 통해서 입력할 수도 있고요. 자, 보시면 대화상자를 통해서 머리말에 양쪽으로 할 것인지 또는 특정한 홀수 쪽으로 할 것인지 짝수 쪽으로 할 것인지 지정할 수 있고요. 어, 밑에는 내용입니다. 내용. 지금 보면은 없음이라는 거는 쪽, 어, 쪽에 대한 머리말에 대한 어떤 특정한 내용을 사용자가 입력하는 거고요. 어, 왼쪽 쪽 번호, 왼쪽으로 쪽 번호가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번호 자체가 일 번이라는 게 보이시죠? 이게 번호입니다. 번호. 가운데 쪽 번호, 오른쪽 쪽 번호 이렇게 입력되고요. 자, 쪽 번호와 파일 이름. 쪽 번호와 파일 이름은 번호와 현재 파일 이름을 같이 어, 설정해 주는, 같이 자동적으로 입력해 주는 겁니다. 이 파일 이름이라는 거는 현재 제가 작업하고 있는 문서의 파일 이름입니다. 이걸 지금 저장 안 했기 때문에 파일 이름 나타나지 않겠습니다만은 저장을 하게 되면 파일 이름이 만약에 이게 기하학이라는 파일 어, 문서로 저장했다. 자, 다 볼까요? 저장하기 누르시고요. 자, 기하학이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하학이라고 바뀌죠? 다시 머리말 어, 파일 이름에 보면은 여기 어, 입력이 됩니다. 자, 만들기 누릅니다. 어, 기하학 점 에이치더블유피 이렇게 들어갔죠. 그럼 머리말 꼬리말을 수정할 때는 요 머리말 꼬리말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순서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닫기 누르시고요. 다시 바탕 쪽에서 여백보기 눌러보시면은, 자, 머릿말이 꼬리말에 들어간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렇죠? 이 부분 들어가게 됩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편집 상태로 바꾸시고요. 어, 없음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없음으로 지정하시고, 종류가 다양하죠? 이렇게 이런 형태에 들어있고요. 오른쪽 쪽 번호, 어, 이렇게 밑에 선이 꺼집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건 선 없이 꺼지는 거고요. 자, 오른쪽 쪽 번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편집 상태로 바꾼 다음에 여기다가 어, 뭘 넣어볼까요? 자, 입력에서 그림을 클릭하시고요. 그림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음, 자, 제 로고를 집어넣어 볼까요? 카페 로고. 자, 이렇게 하면 보시다시피 로고가 바로 삽입이 되게 되죠. 어, 이 상태에서도 쪽번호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지움 누르면 지워지고요. 자, 위치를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좀 하실 수도 있고요. 크기도 어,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미리 보기 볼까요? 자, 머리말 꼴은 닫기 누르시고 미리 보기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어, 문서의 머릿말 부분에 이렇게 특정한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이걸 지워버리시고요. 자, 공간의 성질과 공간의 물체에 대한 수학을 요, 요 글자를 집어넣어 보죠. 어, 쪽에 머릿말, 자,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우측 정리하겠습니다. 우측으로 정리를 하시고 여기다가 기하학이란 이렇게 입력을 해둡니다. 그 다음에 글꼴도 좀 특, 어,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입력합니다. 닫기 누르시고 미리보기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인쇄했을 때 어, 자, 이렇게 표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머릿말입니다. 그 다음에 꼬리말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시 쪼개서 꼬리말, 예, 꼬리말은 예, 쪽 번호를 넣어 보겠습니다. 쪽 번호와 파일 이름 이렇게 집어넣어 보죠. 자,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쪽 번호와 파일 이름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건 언제든지 지워버릴 수도 있고요. 쪽번호 역시 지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쪽 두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머릿말도 계속 반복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꼬리말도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자동으로 붙죠. 기하, 그 다음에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오 페이지, 육 페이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어, 페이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머릿말과 꼬리말에 해당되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입력된 머릿말이나 꼬리말을 삭제할 때는요, 편집 상태로 바뀌어야 됩니다. 편집 상태로 들어가셔가지고 이걸 그냥 어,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지우시면은 그대로 삭제가 되게 되죠. 자, 꼬리말도 마찬가지고요. 꼬리말도 꼬리말 편집 상태에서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지워버리시면은 어, 삭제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